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기함급 마돈 3대와 마돈 SL 시리즈 1대, 이렇게 해서 총 4대의 마돈 시리즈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정말 어마어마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연식은 20년식이고요. 마돈 SLR 9 최상급 모델의 molten marble 컬러로 프로젝트 원 컬러를 입힌 모델입니다. 예전에 저희 매장에서도 이 컬러를 출고한 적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상당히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너무 이쁘고요. 진짜 고급스럽고 자전거 자체가 질리지 않는 그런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입니다. 마돈 모델들은 여러분들이 익히 다 알고 계시니까 크게 설명할 건 없는데, 이 모델은 9 모델답게 레드 구동계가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또 특이한 거는 wheelset. 지금으로서는 이 wheelset이 거의 500만원 정도 하는 wheelset인데요. 많이 보셨던 wheelset은 아닐 거예요. 외국 사이트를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쉬몰케 카본 wheelset입니다. 이 녀석은 한번 굴려놓으면 하루 종일 굴러간다는 정말 구름성 좋은 wheelset이고요. 62mm짜리 카본 wheelset으로 되어 있어서 마돈 자전거에 딱 어울리는 타입의 wheelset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상태가 너무 좋아요. 기함급 모델들은 저희가 중고로 이제 위탁을 받아서 판매를 하다 보면은 알게 되는 것이 관리를 너무 잘 하셔가지고 자전거들이 상태가 매우 좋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구동계 쪽에 옆쪽에는 쓸린 자국들이 어느 자전거나 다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 이 자전거들은, 로드 자전거들은 세우는 거치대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매장에서 지금 해놓은 것처럼 벽에 기대 놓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씩 상처는 나긴 합니다. 그런데 뭐 낙차를 했다든지 프레임에 뭐 이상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없습니다. 이 녀석의 사이즈는 50 사이즈고요. 이렇게 해서 출고를 한다면 원래 본 가격은 한 1500, 1600 정도 하는 그러한 기함급의 트렉에서의 가장 큰, 가장 비싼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저희 매장에서는 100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800 카본이 아닌 700 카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사이즈는 50 사이즈니까 매장에 오셔서 앉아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기함급 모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모델도 마돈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좀 화려하죠? 그리고 우리가 많이 봤던 컬러죠. 마돈 SLR 7 모델입니다. 마돈 SLR 7 모델의 XXX6 최상급 wheelset을 업그레이드한 버전으로, 구매 당시 소비자가는 wheelset 추가 버전으로 해서 1400, 1300 후반 정도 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 자전거는 22년식 구매하시고 나서 정말 얼마 안 돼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건강상 문제로 인해서 저희 매장에 위탁으로 판매를 하기를 위해 가져온 모델이고요. 사이즈는 52 사이즈고 스램 포스 구동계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SLR7 모델이기 때문에 파워미터가 장착된 스램 포스 구동계가 달려 있고요. 휠셋이 triple X인 것이 여기 업그레이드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순정 상태 그대로 판매를 하는 모델이고, 스크래치는 거의 찾아볼 수 없을 모델입니다. 얼마 안 타셨기 때문에 레버 쪽에도 스크래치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자전거는 거의 새 자전거라고 봐도 될 정도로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기함급 모델을 중고로 구매하시고 싶으신데 가격대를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거는 800 카본을 쓰기 때문에 지금 나온 SLR 7세대 마돈의 바로 전 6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상태도 아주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녀석의 가격은 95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모델은 역시 22년식 모델인 마돈 SLR7 모델이고요. 휠셋은 에올루스 프로5 휠셋이 꼽혀있는 바로 순정 상태 그대로, 바로 전 모델은 triple X 휠셋이 꼽혀 있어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이 모델은 그냥 순정 모델 그대로인 모델입니다. 그리고 꽤나 인기가 있는 컬러인 블랙 컬러, 블랙에 무광 데칼이 되어 있고, 그리고 트렉 로고가 은색깔로 약간 이제 빗살 무늬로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54 사이즈고 800 카본. 이 자전거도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자전거는 흔히 볼 수 있는, 구동계에서 볼 수 있는 흠집마저도 없는 그러한 모델이고요. 그냥 순정 상태 그대로의 모델이니까 이 모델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구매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전거는 54 사이즈라서 키 170 중후반의 유저분들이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가 좀 크신 분들인데 팔다리가 좀 짧거나 좀 유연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170 후반까지 타셔도 되고요. 상태가 너무 좋아서 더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고, 일단 가격대는 저희가 이 자전거는 950만 원으로 책정을 했는데 바로 앞에 있는 그 자전거가 휠셋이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있는데 그 자전거가 950이기 때문에 약간 비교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가격을 좀 조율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돈 SL6 모델입니다. 마돈 SL6 모델은 22년식 모델이고요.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러한 모델이죠. 본래 가격이 649만원이고 이 자전거의 사이즈는 52 사이즈, 그리고 연식은 22년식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649만원에서 저희가 판매를 하는 가격은 530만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는 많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런 레버 쪽에 이런 기스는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이 있는 거라서 어떻게 할 수는 없고요. 드레일러 쪽에 옆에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 것, 그거 말고는 이 자전거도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이 자전거는 21년 8월에 제조가 된 모델이고 대략 두 달 뒤쯤에 매장들에 입고가 되니까 21년 10월쯤 매장 입고가 됐을 거고요. 그 이후에 출고가 됐겠죠? 10월에 출고가 되었다고 해도 지금 1년 정도 됐습니다. 1년 정도가 된 모델이고 실제 탄 거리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체인 상태로 확인해 본 결과 막 키로수가 너무 많이 탄 그런 자전거는 아닙니다. 이렇게 오늘 마지막으로 마돈을 소개해드렸고, 오늘은 마돈 자전거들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종류의 자전거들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